아그니의 일상 입양일기 하늘을 날아라. 이야, 오늘 회사 빨리 끝나니까 좋은걸? 얼른 집에 가야겠다. 주차를 여기다가 해놔야겠구나. 설마 저기 전시된 차에 박진 않겠지? 좋아 좋아. 아주 아슬아슬하지만 역시 난 주차의 달인이야. 오랜만에 그니까 놀아볼까? 이 시간에 온 거 알면 깜짝 놀라겠지? 나왔어! 여보 나왔어!
오셨어요? 콜록콜록.
뭐야, 시크릿 감기 걸렸어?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
네, 콜록콜록. 냠냠.
어? 아픈데 도너츠는 잘 먹네?
왜 먹으면 안 돼요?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당신도 먹어볼래요? 콜록콜록.
아니야, 괜찮아. 여보, 근데 아픈데 놀러 갈 수 있어? 오늘 일찍 맞춰서 같이 놀러 가려고 했는데.
아, 저 괜찮아요. 콜록콜록. 콜록콜록, 저 괜찮아요. 에치!
잠깐만, 잠깐만. 괜찮지 않은데 내 이마에다 왜 침을 뱉은 거야? 괜찮지 않은 것 같아.
괜찮다니깐요. 콜록콜록.
잠깐만, 마스크는 끼고 가자, 그러면. 마스크 끼워, 빨리.
내가 싫어요?
아니. 시크릿이 싫은 게 아니고 감기가 싫은 거야. 자, 그러면 살짝 나가볼까?
좋아요, 콜록콜록.
자, 오늘은 어디로 놀러 갈까?
글쎄요. 우리 도련님 집에 가볼까요?
그럴까? 오늘 집에 있으려나? 그럼 한번 가볼까? 여기 타.
알겠어요.
자, 가자. 부릉부릉.
부릉부릉.
한번 내려볼까?
네, 도련님.
헤른이야.
예, 형님. 그리고 형수님 어서 오세요.
잘 지냈어요? 콜록콜록.
감기 걸리셨어요?
네, 안타깝게도요.
저기 나도 아는 척 좀 해줘.
네, 형님. 오늘도 기구 타시게요?
아, 아니야. 기구 타러 온 건 아니고 그냥 놀러 왔어. 오늘 바쁜가 봐.
아니요, 한가해요. 그래서 퇴근하려고요.
선생님이랑 그리고 선장이랑 같이 하려니까 바쁘지? 퇴근할 거면 우리 같이 놀까?
네, 좋아요. 저 놀 준비 끝났어요.
이번에 새로 포션샵이 생겼다던데 가볼래요?
좋아요.
그럼 한번 가볼까? 얘들아, 나 차 타니까 좋지?
차 언제 사셨대요?
얼마 전에 무리해서 샀지. 가자!
어,
왜 그래, 헤른아?
형님 방금 다리에 박을 뻔했어요.
아니야. 그럴 일 없어. 그럴 일 없어. 날 믿지? 하하하하. 여긴 것 같은데 가볼까?
좋아요.
가요.
가자.
우와,
우와! 여기 엄청난데? 와, 애들 뛰어놀기 좋겠다.
근데 여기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아요. 콜록.
자, 그러면 여기 가려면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버섯 위로 올라가 볼까? 우와, 재밌다.
아, 형님, 지금 재밌는 게 아니라 올라가야죠.
그래, 올라가자. 한 칸 더. 우와! 여기가 바로 포션샵이구나.
아!
이 끔찍한 소리는 뭐지? 저건 소드?
엥? 저건 뭐 하는 거지? 소드야, 너 뭐해?
나의 흑염룡이 뛰어달려고 한다. 내 다크모드가 뿜어져 나오고 있어. 누가 날 좀 구해줬으면 좋겠어. 으아, 좀 살려줘.
저 끔찍한 광경은 뭐지?
소드야, 너 거기서 뭐해? 내려와.
오잉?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빨리 내려와. 옆에 나무 타면 내려올 수 있잖아. 내가 구해줄게.
오지 마세요. 아, 아저씨 너무 위험해질 거예요.
여기는 또 어떻게 올라갔니? 내려와. 위험하니까.
아저씨, 구해줘서 감사합니다.
그래. 너 연기에 너무 심취한 것 같아. 저기 위에 아무것도 없어.
괜찮아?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아.
장난입니다.
소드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놀 친구가 없어서 그냥 놀고 있었어요.
그래? 근데 새로 나온 포션은 어디 있지?
여기 애들 놀기 좋은 것 같다. 저기 뒤에 포션 있는데요.
그러면 한번 가볼까? 근데 시크릿 몸이 안 좋아 보이는데? 많이 안 좋은 것 같아. 괜찮아?
저는 오늘 이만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포션 산 거 나중에 보여주세요.
그러길래 집에서 쉬자고 했잖아. 그러면 혼자 갈 수 있겠어?
물론이죠.
그래, 그럼 집에 가서 보자.
안녕히 가세요.
제가 데려다 드릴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컬럭컬럭. 저 먼저 가볼게요.
근데 아무래도 데려다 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가야 되겠다.
아, 아니에요, 형님. 집에 어차피 볼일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형수님 데려다 드리고 집에 가볼게요. 다음에 또 봐요, 형님.
그럼 우리 둘이 놀까요?
시크릿이랑 놀려고 했는데 나도 가야겠다. 안녕.
아저씨, 나랑 놀아줘. 안 돼.
그래? 어차피 혜른이가 갔으니까 잘 데려다 주겠지 뭐. 이왕 온 김에 한번 둘러볼까? 소드야, 근데 이 물약들은 뭔지 아니?
이 물약은 타는 물약이에요. 여기 이 물약은 새로 나온 물약이에요.
그래? 어떤 물약인데?
이 물약을 먹이면 날 수 있대요.
느아니? 진짜야? 나도 한번 날아보고 싶은데.
아니, 아저씨가 먹는 게 아니에요.
그래? 그럼 누가 먹는 거지?
펫이 먹는 거라고요.
그래. 내가 먹는 건 줄 알았네. 나도 날 수 있는 줄 알았어. 하하하하.
아, 아저씨도 흑염룡이 있는 것 같아요.
하, 흑염룡은 무슨? 하하하. 나도 내 안에 흑염룡이 있나? 이 물약들은 얼마야?
이건 타는 물약인데 150 로벅스예요.
뭐? 150 로벅스? 말도 안 되는구만. 그러면 이건 얼마야?
295 로벅스예요.
말도 안 돼. 나는 갈래. 나는 그냥 갈래. 어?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무슨 현상이지? 아니, 점프를 했는데 여기로 다시 소환이 되다니. 아.
아저씨, 빨리 내려와요.
어? 이게 뭐 이런 시스템이 다 있지? 와!
와, 나 분명히 뛰어내렸는데 다시 위로 올라왔어.
아저씨, 저 물약 사주세요.
어? 소드야, 넌 이제부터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니다. 잘 있어.
아저씨, 농담이에요. 너무 갖고 싶어요. 그 레볼루션 페럿한테 먹이고 싶다고요.
뭐? 나도 여기 아고니한테 먹이고 싶다고.
그럼 저랑 내기에서 이기는 사람이 사주기로 해요.
그래? 너 돈 있니?
아니요.
그런데 어떻게?
그럼 제가 다크 레볼루션 페럿을 드릴게요.
앵무새라. 애들이 좋아하겠는걸? 그럼 내기는 뭘로 할까?
누가 먼저 저기 맨 위로 올라가는 대결이에요.
그래? 알겠어. 그럼 이동하자. 자, 그럼 여기서 시작하는 거다.
알겠습니다. 후후후.
후후. 그래도 어른인 내가 훨씬 더 빠르겠지? 이거 앵무새 가져가면 애들이 좋아하겠구나. 하하하하. 소드야, 후회 없지?
물론이죠.
자, 그럼 시작한다. 유후후!
아저씨 먼저 올라가는 게 어딨어요?
하하, 여기 있지로. 하하하하. 후후, 내가 먼저 올라가야지. 하하하, 아직 올라오지도 못했군. 나의 승리다.
짜잔.
뭐야, 소드? 너 언제 올라온 거야? 소드, 너 언제 온 거야 도대체? 이상한데 내가 먼저 출발했는데?
헤헤. 저는 먼저 떨어져서 올라왔죠.
아니, 그건 반칙이잖아.
아저씨가 먼저 반칙 써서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아저씨는 밑에 떨어져서 올라온다는 규칙은 없었잖아요.
으아, 소드에게 당했다. 으아, 흑염룡이 깨어날라 그래.
역시 아저씨도 후정령이 있었군요. 역시 내 눈은 틀리지가 않았어.
으아, 안 그래도 돈도 없는데 그것도 로벅스라니. 나는 이제 시크릿한테 큰일 났다.
타는 물약부터 먼저 사주세요.
내 돈. 으엉엉엉 받았지?
고마워요. 어라, 다크 레볼루션 페럿 맛있게 먹어.
우와, 내 아고니도 먹이고 싶은데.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아저씨 부럽죠?
너무 부럽다. 나 이제 갈게.
아저씨 나는 물약도 사줘야죠.
뭐야, 내기 조건은 하나 아니었어?
다시 내기 하실래요? 전 다크 레볼루션 페럿 다시 걸게요.
좋아, 이번에야말로 이긴다.
달리기로 할까요?
좋다. 이번엔 내가 이길 수 있겠어. 어린애보다 내가 훨씬 빠르겠지?
그럼 여기 달리기로 먼저 한 바퀴 돌아서 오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해요.
좋다. 후회하기 없다.
물론이죠.
이번엔 반드시 이길 거야. 하하하하. 자, 소드야, 준비됐니?
네.
자, 그럼 달리자. 시작!
아저씨 먼저 또 출발하네.
하하하, 내가 1등이다. 어! 이거 뭐야, 왜 저렇게 빨라?
하하.
우와! 이럴 수가. 너 왜 저렇게 빠르니?
저는 초고속 물약을 먹었죠.
안 돼! 이럴 수가. 그건 반칙 아니야?
아저씨가 먼저 출발하셨잖아요. 그리고 물약 먹고 가면 안 된다는 규칙도 없었잖아요. 그리고 아저씨 물약 사주세요.
소드야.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니?
No, no, 절대 안 되죠.
알겠어. 295 로벅스!
맛있게 먹으렴.
헤헤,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알아, 다크 레볼루션 페로. 헤헤, 맛있게 먹어. 어이구, 맛있게 먹는다. 어이구, 그렇게 잘 먹어야지.
먹었니? 나는 먹는 장면 못 봤는데.
원래 상대방한테는 안 보여요.
그래, 그럼 얼른 한번 타보렴.
아, 난다, 난다. 아, 좋아. 아저씨 한번 타볼래요?
그래, 그럼. 좋아, 좋아. 드디어 다크 레볼루션 패럿이 내 손에 들어왔군. 하하하하. 일단 플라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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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뭐야? 오, 난다, 난다, 난다. 우와, 날아간다. 우와, 신기하다.
아저씨, 어디 가요?
나 부르지 마. 와, 미지의 세계 같아. 소드야, 고맙다. 나 집에 갈게. 안녕.
어디 가?
장난이야. 일로 와, 소드야. 이걸 내 돈으로 샀다니.
이제 주세요.
아니, 나 갈래.
안 돼, 아저씨, 내놔. 아저씨, 내 앵무새 내놔.
헤헤헤, 너무 좋다. 헤헤헤헤. 이대로 가면 애들이 좋아하겠지? 소드 너는 반칙을 썼잖아. 정정당당하지 못했어.
아니, 뭔 저런 아저씨가 다 있어.
으하하하하하하. 가자, 다크 레볼루션 패럿. 자, 여기 있어. 잘 탔어, 소드야.
진짜 도망가는 줄 알았잖아요.
아니야, 그럴 리가 있니? 그러면 잘 가. 잠깐만, 소드야. 어차피 가는 길에 내 차 타고 갈래? 저기 캠핑카가 있거든.
아니요, 저는 다크 레볼루션 펫 타고 집에 갈게요. 잘 있어요.
으아, 부럽다. 그래도 나는 캠핑카가 있으니까 괜찮아. 내일은 또 무슨 일이 있을까?